자, 오늘 로보티즈의 주가 3% 정도 조정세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어제 8시에 이 공시가 하나 떴죠. 투자주의, 스팸 관여 과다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오늘 하루 동안 이 종목을 좀 조심하십시오에 대한 거래소에 이 공시가 좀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공시가 나오면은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러다가 정말 크게 조정이 오는 것 아니냐에 대한 걱정이 굉장히 좀 크게 늘어날 수 있겠죠. 자, 우선 이렇게 스팸 관여 과다 종목으로 지정이 됐다라는 부분을 설명을 좀 드려보면은 영리 목적의 광고성 게시물이 최근 3일 동안 평균적으로 신고된 건수가 과하게 늘어났다. 자, 그 얘기가 뭐냐면 온라인 커뮤니티나 문자 그리고 SNS 같은 데 있죠. 이런 데서 로보티즈 사세요, 급등합니다, 이런 광고성, 스팸성 홍보가 급격하게 늘어났다라는 정황이 포착이 좀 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2번 사항은 어떤 거죠? 최근 주가가 잘 올라왔고 20일 중에 최고가도 기록을 했고, 아래쪽에 있는 거는 당일에 해당되지 않겠지만 어제 다시 한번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해주면서 광고성 메시지와 그리고 신고가라는 부분 때문에 일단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런 스팸 관여 과다 종목으로 지정이 된다라고 해서 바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는 부분은 아닙니다. 자, 이쪽에 보시는 것처럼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려고 하면은 제가 주임들한테 항상 가격식 설명드렸죠. 5일 전에 종가보다 60% 이상 상승, 15일 전에 종가보다 100% 이상 상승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렇게 불건전 요소가 붙으려고 하면은 투자주의, 스팸 관여 과다 종목 이 공시를 5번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크게 주임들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오히려 저는 눌림이 발생을 한다라고 했을 때 신규 매수 고려하시는 분들은 좀 기회가 좀 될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만큼은 주임들이 좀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어차피 투자 주의건 투자 경고건 이렇게 달고도 올라갈 종목은 올라가니까 대신에 변동성은 조금 나올 수 있겠죠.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조심해봐야 되는 구간, 조심해봐야 되는 부분은 5일 전에 종가 그리고 15일 전에 종가보다 크게 올랐을 때 이때를 조심해야 되는 거고, 오히려 이렇게 3% 조정이 나오는 부분은 주임들이 잔파동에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로보티즈 관련해서 명절 연휴 전날이죠. 그리고 명절이 끝나고 난 다음에 남아있는 중요한 이벤트 일정들도 있으니까 오늘 영상만큼은 좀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가격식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보면은, 자, 로보티즈는 5일 전에 종가는 이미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사실 요거는 크게 의미가 없어지고 15일 전에 종가보다 100% 이상 상승에 대한 모습을 보여줬을 때 투자 주의, 나아가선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라는 부분을 받게 됩니다. 자, 오늘의 기준점으로 종가금의 기준이 96,890원, 즉 96,900원이라고 계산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6,900원에서 100% 상승이니까 19만 3,800원이라는 금액을 넘어서지 않는다라고 하면 오히려 눌림이 발생했을 때는 이 가격까지 단기적으로 도달할 수 있으니까 매수에 대한 타점, 그렇다고 해서 그냥 막 매수하면 안 되겠죠. 자, 그러면 명절 연휴가 끝나는 날의 기준점으로 종가가 조금씩 올라가지 않습니까? 자, 그랬을 때 가격적인 부분이 97,300원이라는 금액, 97,300원이라는 금액 곱하기 2를 했을 때 19만 4,600원이라는 금액을 넘어서지 않는다. 근데 오히려 넘어서도 사실은 상관이 없죠. 근데 대신에 로보티즈가 주가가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갔냐? 이렇게 올라가다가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고 하락, 또 올라가다가 투자 경고 종목으로 재지정되고 하락. 그러니까 오히려 주가가 급등했을 때 투경 딱지가 나오기 전에 주임들이 매도에 대한 타점만 충분히 더 가져가시면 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로보티즈의 주가가 안 올라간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제는 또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부분이 어떤 거죠? 유상증자죠. 유상증자. 주임들 이거 배정 비율이 0.1밖에 안 됩니다. 오히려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이 유상증자를 잘 이용만 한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올 수 있는 수익들도 또 따라올 수 있겠죠. 자, 지금 1차 발행가액이 얼마입니까? 10만 6,800원이라는 금액. 자, 그러면 10만 6,800원에서 지금 가격이 15만 8,000원 정도 형성을 좀 하고 있으니까 못해도 유상증자만 참여한다라고 했을 때 40%가 넘는 주가. 자, 이 수익률을 또 볼 수가 있고 오히려 로보티즈 주가가 올라가면은 주주님들은 이 수익률 자체가 더욱더 크게 올라갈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유상증자 관련해서 이 공시를 좀 보면서 설명을 좀 드려볼 텐데, 자, 이거 투자 설명서 들어가서 근데 이 발행가액은 바뀔 수가 있습니다. 언제 바뀌냐면 11월 4일 날. 자, 아래쪽에 보면은 최종 발행가액이 산정되는 11월 4일 날 10만 6,800원 그대로 유지가 될 수 있고 평균적으로 주가가 올라갔을 때, 근데 이것도 자, 이 금액도 최소한 18만 원 이상까지 올라가야지만 로보티즈 더 많은 유상증자 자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발행가액 산정보다 더 중요한 게 뭡니까? 10월 23일부터 신주인수권 증서가 상장을 하고 거래가 가능해지는 기간. 신주인수권 증서라는 부분은 주주님들의 배정 비율이 0.1이라고 설명을 좀 드렸죠. 내가 로보티즈 주식을 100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10주에 대해서 이번 유상증자를 받을지 자, 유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이미 생성이 좀 된 건데 이 권리를 사고 팔고가 가능해졌습니다. 매도도 가능하고 오히려 나는 유상증자 더 참여하겠다, 매수도 가능해졌다라는 부분. 근데 뭐 평균적으로 주가가 뭐 지지부진한 움직임들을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는 이 신주인수권 증서가 굉장히 비쌉니다. 지금 배정 비율도 적고 로보티즈 주가가 잘 올라갔기 때문에 그냥 만약에 106,900원이라는 유상증자만 있다라고 해서 우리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신주인수권 증서에 대한 가격까지 합산을 해야 되니까 신주인수권 증서를 파는 게 유리할지 또는 더 사는 게 유리할지는 이제 10월 23일 날 결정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 자, 오늘 신주인수권이 거래가 되고 있는 다른 종목을 좀 비교를 해드릴 텐데 이게 상한가랑 하한가에 제한이 없습니다. 뭐 고가는 135원까지 올랐다가 저가는 67원까지 뭐 50%만큼도 하락하기도 하고 반대로 올라갈 때는 100%만큼도 상승을 한다. 로보티즈는 시장의 관심도가 굉장히 높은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자, 신주인수권 증서에 대해서도 주임들이 전략을 좀 잘 가져가셔야 되고, 자, 그런데 정작 중요한 거는 나중에 돼서 이 확정 발행가액 산정이라는 기간이 아직 많이 남아있죠. 여기 보면은 11월 4일이니까 1개월 정도 남아있습니다. 근데 이 발행가액을 산정하는 기준점이 그냥 11월 4일의 기준으로 일주일이라는 기간 동안만 보기 때문에 일주일이면 기간적인 부분에서 여기고 10월 29일부터 11월 4일까지 아직 발행가액 산정하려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세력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 투자 경고, 투자 주의 종목을 이용해서 급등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고 이전처럼 상승과 의도적인 조정 그리고 발행가액 산정이라는 구간에 맞춰서 급등하는 패턴들 분명하게 보여줄 수 있으니까, 자, 저는 지금 구간 매도에 대한 타점 안 됩니다, 주임들. 최근에도 한번 보여드렸죠. 로보티즈 관련해서 변동성 주면서 개인들 어떻게 털어냅니까? 자, 요것만 한번 보면은 로보티즈 주가가 개인들이 샀을 때 세력들은 하락을 시키고 개인들이 팔면은 세력들은 물량을 다시 담아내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 거죠. 중요 자리로 말씀드렸던 15만 5천 원이라는 금액도 아직 깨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조정이 좀 깊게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요 가격을 그냥 아예 무너뜨려야 됩니다. 이 가격 자체가 세력들이 돈을 써서 올려줬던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구간 지켜준다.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혹시라도 이탈이 나오면은 제가 주임들한테 차익 실현 가져갈 수 있게끔 전부 공유드리도록 할 테니까 혼자서 대응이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요청을 해주시면 제가 주임들 언제 매도하고, 근데 이거 매도하고 끝이 아니죠. 무조건 다시 매수해야 됩니다. 발행가액 산정할 때 주가 상승 보여줄 수 있으니까 매도, 그리고 매도에 대한, 자, 매수에 대한 타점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가 개인 번호를 하나 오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티즈 자, 티즈라고 저한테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주임들한테 이 타점 전략 공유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일정, 유상증자에는 두 번의 급등 구간이 나온다라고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좀 드렸으니까 최대한 주임들이 이번 1차 상승 구간에서 수익을 내고 다시 한번 조정이 왔을 때 재매수해가지고 2차 상승 구간은 더욱더 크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파동에 대한 수익도 잘 챙겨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단의 번호, 자, 3703-8575, 자, 이 번호로 티즈라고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미리미리 남겨놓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는 이전부터 좀 강조를 좀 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자, 전체적으로 AI 관련해서 데이터 센터에 대한 이 호재가 또 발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호재가 나왔다라고 해서 삼성, SK를 매수하는 게 아니죠. 오히려 데이터 센터가 늘어난다라고 했을 때 히든 종목으로 봐야 되는 종목을 자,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런 종목에서 주임들이 좀 큰 폭의 수익을 좀 잘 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주님들께 잠깐 공지사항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매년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제가 포착한 이 히든 종목에 대해서 주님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좀 잘 내고 계신데, 자, 일단 뭐 중요한 거는 AI 관련 대장주 말고 진짜 돈 되는 히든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릴 겁니다. 자, 우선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가 어떤 거죠? AI, 엔비디아, 데이터 센터 다 맞습니다. 자, 근데 AI가 아무리 좋더라도 자, 서버만 때려박는다고 돌아가는 게 아니겠죠. 진짜 중요한 부분은 전력 그리고 에너지, 이게 없으면 그냥 고철 덩어리입니다. 자, 이 AI 데이터 센터를 24시간 돌리려면 무조건 전기가 필요한데, 자, 지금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이 AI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국내 빅테크 기업들이죠. LG와 SK까지 자, 전부 다 AI 인프라 확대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비상발전기, 연료전지 납품하는 이 회사가 과연 몇 개나 될까요? 딱 한 군데. 자, 전력설비 독점 기업, 점유율은 무려 70%가 넘어가는 자, 이 히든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나온 정보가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대형 수주 공시가 또 예정이 되어 있는 기업인데 그냥 루머가 아닙니다. 실제로 내부 일정까지 나와 있는 자, 상황. 자, 하반기 수주에 대한 기대감 드디어 가시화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종목의 차트를 좀 한번 보여드려 보면은, 자, 지금 구간에서 고점을 찍어주고 거래량 자체가 없는 상태에서 자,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외인들의 수급이 굉장히 좀 수상하죠. 자, 외국인들이 20일 연속 매집에 추세선에 대한 이탈까지 없는 상황인데, 한마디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다음 파동을 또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제가 항상 주임들한테 이 히든 종목을 공유 드릴 때 말씀드렸던 세 가지가 있죠. 이슈, 수급, 추세. 이 세 가지가 맞으면 그건 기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은 이슈가 다 됐고 수급도 들어와 있는 상태며 추세 한 방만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 히든 종목으로 수익을 좀 같이 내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면은 자, 제가 이렇게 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히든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문자로 에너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자, 정확한 매수 그리고 목표가에 대해서 전부 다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은 딱 하나, 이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에너지라고 빠르게 문자 한 통 미리미리 남겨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주임들한테 자, 이렇게 히든 종목입니다 라고 공유 드리면, 자, 이렇게 히든 종목에 대한 타율이 좀 굉장히 좋았었죠. 자, 영상으로도 마찬가지로 9월 11일 날 펩트론이라는 종목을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비만 치료제 히든 종목으로 공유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우리가 얼마에 매수 들어갔습니까? 44,000원이라는 금액에 매수를 들어갔고, 자, 지금 실제로 35만 9천원이라는 금액까지 570%의 상승을 보여줬던 만큼, 자, 제가 준비한 이 히든 종목은 주님들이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수익으로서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지금 이 종목은 이슈, 수급, 추세까지 완벽한 종목인 만큼, 자, 저랑 같이 이 매매 대응도 함께 하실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면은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에너지라고 자, 저한테 빠르게 문자 한 통 미리미리 남겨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올해도 마찬가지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주님들께 자, 공지사항 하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도 똑같았죠. 2024년 이 테마의 순환매 패턴에 따라서 우리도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2025년도 마찬가지로 테마의 중심으로 수급들이 이동되는 자, 순환 매매 트레이딩을 좀 집중을 해보셔야 되는데, 조선 관련 종목들이 자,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고, 자, 방산 관련 종목들이 큰 폭의 상승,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원전 관련 종목들이 다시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당장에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고요. 자, 복리의 마법을 이용해서 충분히 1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달성할 수 있다라는 부분. 자, 일단 입장 인원은 선착순 300분 한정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저희가 어떤 식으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지에 대해서 빠르게 설명을 좀 드려보면은, 100만 원이라는 금액에 대해서 복리 투자죠. 복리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사항이 됐습니다. 5%의 수익률로 20일, 한 달 동안 수익을 꾸준히 낸다라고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냐? 1개월 차는 100만 원이라는 금액이 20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올라가고, 2개월 차 200만 원이라는 금액이 400만 원, 3개월 차도 마찬가지로 400만 원이 800만 원, 그리고 4개월 차 800만 원이라는 금액이 1,600만 원. 자, 이렇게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복리 효과를 이용해서 5개월 차 3,200만 원이라는 금액까지 달성을 한다라고 하면 6개월 차부터는 자, 매달 수익금에 대해서는 자, 주주님들이 제2의 월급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면서요. 이 100만 원, 3,200만 원 만들기 자, 프로젝트에 대해서 자, 저희가 이 텔레그램 방도 운영 중이고 저희랑 같이 매매 접근 이어나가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자, 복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어떻게 따라가야 될까라는 고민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매일마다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여기서 나오는 종목에 대한 타점, 매수, 매도에 대한 전략들을 매일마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뭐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요청을 해주셔서 3,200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가 달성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300분 한정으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자, 제 번호죠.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복리라고 자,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자, 해당 프로젝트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